안녕하세요, 아이언입니다. 오늘은 곧 청약이 시작되는 아로마티카의 기업 분석과 수요예측 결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공모가는 팔천 원, 지금 분위기에 신경쓰지 말고 놓치지 마세요 라고 제목을 정했는데요. 왜 이렇게 이야기하는지 빠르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일정입니다. 아로마티카는 십일월 십팔 일 화요일 청약을 시작하여 십일월 십구 일 수요일 청약이 마무리됩니다. 청약 시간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네 시입니다. 아로마티카의 청약은 미래에셋 비전스팩 팔 호, 미래에셋 비전스팩 구 호, 삼성스팩 십이 호와 엑셀세라퓨틱스의 실권주 청약과 일정이 겹치는 상황입니다. 아로마티카의 환불일은 이 일 뒤인 십일월 이십일 일입니다. 환불일이 이 일로 짧은 점은 장점입니다. 아로마티카의 상장 예정일은 십일월 이십칠 일 목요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미래에셋 스팩 팔 호의 상장 예정일이 십일월 이십칠 일 목요일이기에 두 종목은 동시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스팩 종목이긴 하지만 동시상장으로 진행되는 점은 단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아로마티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마티카는 아로마 테라피 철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피부에 안전하고 유효한 성분을 사용한 화장품을 제조하는 브랜드입니다. 이천사 년 런칭되었습니다. 아로마티카는 전 제품 모두 합성 향료와 인체에 유효한 성분을 배제하고 동물 유래 원료를 사용하지 않는 백 퍼센트 비건 제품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타 브랜드와 달리 아로마티카는 자체적으로 화장품의 원료의 선별과 수입, 연구, 제조, 물류에 이르는 모든 과정을 직접 진행한다고 합니다. 실제로 아로마티카의 공장을 찾아보면 아주 큰 규모의 공장은 아니지만 오산에 자체 공장을 보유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현재 공장 가동률을 살펴보면 조금씩 늘어나곤 있지만 아직 가동률이 삼십삼 점 칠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가동률이 높지 않기에 증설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이어서 품목별 매출 내역을 살펴보면 오일, 미스트, 디퓨저 등과 같은 아로마 테라피 제품보다 리브온 케어, 린스오프 케어 제품 매출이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주요 제품을 살펴보면 가장 인기가 많은 제품은 로즈마리 루트 인핸서라는 두피 영양 토닉 제품입니다. 다음으로 인기 많은 제품은 로즈마리 scalp scaling 샴푸로 탈모와 두피 강화에 도움이 된다고 합니다. 그 외에도 여성 청결제, soothing 알로에 베라제, 샴푸, 컨디셔너 등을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리하면 아로마티카는 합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은 천연 비건 뷰티 브랜드이고 자체 연구 및 직접 생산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수출과 내수 비중을 살펴보면 아직까지 매출은 대부분 내수에서 발생하고 있습니다. 수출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세한 수출 비중을 살펴보면 이천이십이 년에는 십팔 점 오사 퍼센트였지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에는 삼십일 점 이 퍼센트로 크게 늘어났습니다.
아로마티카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매출이 꾸준히 증가했지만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내수 수출이 큰 폭으로 감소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출 성장률이 한자리로 둔화되었습니다. 회사는 올해 상반기 내수 매출이 줄어든 이유가 올리브영 및 디지털 커머스 채널에서의 부진이 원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아로마티카의 판매 채널별 비중을 살펴보면 자사 매출이 구 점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고 올리브영 매출이 십사 점 일 퍼센트, 온라인몰 매출이 삼십사 점 육 퍼센트로 매우 높은 상황입니다. 올해 상반기 비중이 높았던 올리브영과 온라인몰에서 매출이 감소한 영향을 받았습니다. 채널별 판매 수수료를 살펴보다 재밌는 상황이 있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올리브영 등 오프라인 판매 수수료는 조금 늘어난 삼 점 공오 퍼센트이지만 홈쇼핑 수수료는 무려 사십삼 점 팔이 퍼센트나 됩니다. 판매할 때 내는 수수료가 거의 절반에 가까운 사십사 퍼센트이기에 홈쇼핑에서 사는 제품이 저렴할 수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제품은 홈쇼핑에서 구매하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 이어서 수익성 지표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출이 지속적으로 증가하다 올해 상반기는 전반기에 비해 줄어들었습니다. 하지만 영업이익과 당기순이익은 증가했습니다. 다만 아로마티카의 영업이익률은 십 퍼센트가 되지 못해 높지 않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공모가 산정을 위한 비교회사로 국내 상장사인 엘지생활건강, 토니모리, 이츠한불, 브이티를 선정하였습니다. 네 개 회사의 퍼를 평균한 이십오 점 구팔이 가치 산정에 사용된 것입니다. 국내 화장품 관련 회사 중 가장 비슷한 퍼는 아모레퍼시픽 홀딩스의 이십오 점 이오 배입니다. 아로마티카의 가치를 아모레퍼시픽 홀딩스 정도로 책정한 것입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땐 다소 높은 감이 있습니다. 공모가는 이천이십사 년 삼 분기부터 이천이십오 년 이 분기까지의 순이익 사십구억 원으로 계산되었습니다. 계산된 주당 평가가액은 구천구백구십사 원입니다. 여기에 십구 점 구오 퍼센트 할인율을 적용한 팔천 원이 희망 공모가액 밴드 상단이 되었고 공모가는 상단인 팔천 원으로 결정되었습니다. 이어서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수요예측에는 이천이백칠십사 개의 기관이 참여하여 천백오십이 점 구팔 대 일의 높은 경쟁률을 기록하였습니다. 의무보유확약도 건수 기준 육십이 점 일팔 퍼센트, 수량 기준 오십팔 점 공일 퍼센트로 상당히 높은 수준이었습니다. 이런 점을 감안할 때 좋은 수요예측 결과로 볼 수 있습니다. 좀 더 자세한 수요예측을 살펴보면 공모가로 정해진 팔천 원에 가장 많은 수요예측이 몰렸습니다. 초과도 오 점 팔 퍼센트가 있었습니다. 공모가 미만은 단 다섯 건밖에 없었습니다. 아로마티카의 의무보유확약 수치를 수요예측 제도 개편 이후 종목들과 비교해보면 평균 사십구 점 일육 퍼센트보다 조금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의무보유확약 수치로는 중간 또는 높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다만 의무보유확약을 기간별로 살펴보면 가장 긴 육 개월이 가장 적은 일 점 칠사 퍼센트, 삼 개월이 칠 점 사삼 퍼센트, 일 개월이 십사 점 이팔 퍼센트, 십오 일이 삼십사 점 오육 퍼센트입니다. 장기인 육 개월, 삼 개월은 매우 적고 단기인 일 개월, 십오 일이 아주 많은 상태입니다. 장기가 높았던 씨엠티엑스에 비해 단기 비율이 매우 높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는 수요예측에 참여한 기관 투자자들이 장기보다는 단기적으로 좋게 본 것을 의미합니다. 아로마티카는 확정된 공모가 팔천 원 기준 상장 시가총액이 천십칠억 원입니다. 규모가 작은 회사입니다. 상장일 유통가능 비율은 삼십일 점 삼칠 퍼센트이고 시가총액을 반영한 상장일 유통가능 금액은 삼백십구억 원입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기존 주주 비율은 이십팔 점 팔 퍼센트로 적은 편이고 규모가 작기에 금액으로도 구십이억 원 수준입니다. 회사의 기존 주주를 살펴보면 최대 주주는 이 년 육 개월간 매각이 금지됩니다. 그리고 자사주도 육 개월간 매각이 금지됩니다. 상장일 매각 가능한 주주는 벤처금융 두 곳과 일반 법인 다섯 곳밖에 없습니다. 개인은 없는 상황입니다. 아로마티카의 소액주주는 여섯 명으로 매우 적습니다. 앞에서 확인한 기관 투자자 일반 법인 외에는 다른 투자자가 없는 상황입니다. 그에 따라 비상장 거래 내역도 없습니다. 기존 주주의 취득 단가를 알아보면 액면 분할과 무상증자, refixing 등을 고려하면 이천이십 년 투자자는 삼천백팔십이 원, 이천이십일 년 투자자는 사천구백칠십구 원입니다. 모두 공모가보다 단가가 낮습니다. 상장일 이후 유통물량을 알아보면 일 개월 뒤 오 점 일이 퍼센트, 삼 개월 뒤 오 점 사육 퍼센트, 육 개월 뒤 구 점 사육 퍼센트의 유통물량이 추가로 풀립니다. 상장 이후 유통물량이 지속적으로 늘어나는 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아로마티카의 상장 유통물량을 이전 상장 종목과 비교해보면 코칩 오가노이드 사이언스보다 조금 더 많고 에스투더블유 바이오비즈보다 조금 작은 수준입니다. 아로마티카의 상장 유통물량은 평균보다 작은 수준입니다. 이번 공모에서 우리 사주조합엔 오 점 삼 퍼센트의 주식이 배정되었습니다. 아로마티카의 정규직 직원 수는 백사십일 명이고 근속연수는 이 점 육 년으로 짧은 편입니다. 국민연금 기준 평균 연봉은 오천이백구십팔만 원입니다. 우리 사주조합 일 인당 배정 규모를 살펴보면 천백삼십오 주 구백팔만 원입니다. 일 인당 배정 규모가 매우 작은 편입니다. 이번 공모에서 일반 청약자에게 배정된 규모는 육십억 원입니다. 배정 규모가 작은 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번 공모는 신한투자증권 단독으로 진행이 됩니다. 신한투자증권은 청약수수료 이천 원이 있고 청약기간 중에도 비대면 계좌를 개설하시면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신한투자증권은 온라인으로 청약 시 모두 우대 고객 이백 퍼센트 등급으로 청약할 수 있습니다. 해당 등급은 오만 주 청약이 가능하고 오만 주의 청약증거금은 이억 원입니다.
이번 청약의 최소 단위 청약은 이십 주입니다. 이십 주의 청약증거금은 팔만 원입니다. 그리고 이번 공모에는 환매 청구권이 부여되지 않았습니다. 환매 청구권이 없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번 공모에는 기존 주주가 자신의 주식을 매각하는 구주 매출이 이십 퍼센트가 있습니다. 구주 매출을 하는 주주는 케이씨 삼호투자 유한회사로 벤처금융 기관 투자자입니다. 보유한 주식 삼백일만 주 중 육십만 주를 공모를 통해 매각을 합니다. 해당 주주는 공모를 통해 육십만 주를 매각하고 상장일 육십만 주 매각이 가능합니다. 만약 구주 매출을 하지 않았더라면 상장일 유통 가능 물량이 늘어날 수도 있었기에 이번 구주 매출은 상장일 유통 물량을 줄인 것으로 볼 수 있어 오히려 긍정적입니다. 아로마티카는 상장일 공모가 팔천 원이 기준가격이 되고 상한가 사백 퍼센트는 삼만 이천 원, 하한가 육십 퍼센트는 사천팔백 원입니다. 청약을 결정하신 분들을 위해 최상의 결과 있기를 바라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결론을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마티카는 아로마 테라피 철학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여 이천사 년 런칭한 화장품 제조 브랜드입니다. 아로마티카는 합성 원료를 사용하지 않은 천연 비건 뷰티 브랜드이고 자체 연구 및 직접 생산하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높아지는 K-뷰티 위상답게 수출 비중이 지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다만 올해 상반기 매출이 줄어든 점은 주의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로마티카는 수요예측 결과도 좋은 편이었고 의무보유확약이 백사십 퍼센트 정도 배정된다고 계산해보면 상장일 유통 물량은 매우 적은 백팔십삼억 원 수준이 됩니다. 게다가 기존 주주 비율도 높지 않고 규모도 작기에 유통 물량 하나만으로도 매우 매력적인 상황입니다. 상장일 유통 물량이 백억 원대인 종목들의 상장일 성적을 살펴보면 위너스는 상장일 삼백 퍼센트, 티디에스팜도 삼백 퍼센트, 파인메딕스는 백칠십 퍼센트, 백트는 백칠십삼 퍼센트, 키스트론은 이백 퍼센트의 고점을 기록하였습니다. 아로마티카는 스팩과 동시상장의 변수는 있겠지만 비슷한 유통물량 종목들이 큰 수익을 기록했던 점 참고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로마티카는 미래에셋 비전 스팩 팔 호, 삼성 스팩 십이 호, 미래에셋 비전 스팩 구 호, 엑셀세라퓨틱스 실권주 청약과 일정이 겹칩니다. 게다가 아로마티카와 미래에셋 스팩 팔 호는 상장 일정까지 겹치는 상황입니다. 참고로 삼성 스팩 십이 호와 미래에셋 스팩 구 호는 단독 상장으로 진행이 됩니다. 한동안 스팩 상장이 없다가 스팩 상장이 이어집니다. 십일월 이십일일 금요일 비엔케이 제삼 호 스팩이 상장하고 십일월 이십사일 월요일 신영 제십일 호 스팩이 상장합니다. 미래에셋 비전 스팩 팔 호 전에 상장하는 스팩들의 결과가 좋으면 스팩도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겠지만 앞으로 삼 주 동안 상장하는 스팩만 무려 여섯 개나 됩니다. 스팩의 상장의 성적은 어떤 결과가 나올지 알 수 없는 랜덤 박스입니다.
하지만 아로마티카는 매우 규모가 작은 일반 공모주로 그동안 검증된 수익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이번 동시청약에 청약을 할 거면 아로마티카에 집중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스펙 종목은 일단 어찌 될지 모르니 균등 이상은 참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영상은 후원회원 여러분들의 후원과 구독자 여러분들의 Super Thanks, 댓글을 통한 따뜻한 격려를 통해 제작되었습니다. 항상 고맙습니다. 이 영상은 투자 권유가 아니며 투자는 오롯이 투자자의 판단으로 이루어져야 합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고맙습니다.